아니 박사가 그런 거 하나 모르면 어떡하라고.
아, 저 박사 아니고 약간 우물 안에 개구리라.
아, 또 이렇게 또 얄밉게 또 우물 안에 개구리라고 또 얘기를 하네요.
아니. <laughs>
아, 겸손도 적당히 해야지 사람이. 아. 누가? 뭐라고요?
제 같이 일한 친구가 전교 일 등 출신이에요.
공부 성적으로?
네.
진짜로?
진짜 전교 일 등이에요.
그냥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?
아니, 농담 아니고 진짜로요.
내가 밑에서 어떤 친구한테 듣기로는 본인이 전교 일 등 했다는 소문이 있던데.
<laughs> 아이 그, 아이 그, 다 자더라고요.
사실, 사실입니까?
저만 수업 들었죠 뭐.
야, 겸손하네. 밑에 있는 친구도 너무 겸손해서 재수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.
아이,
내가 밑에서 뭘 했는지 알아요? 전교 일 등이라 하길래 안 믿겨서 한 세 번은 되물어봤거든요?
형이죠.
그 있어, 공유 닮은 사람.
아,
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이 실명을 밝힐 수는 없어. 아, 근데 둘 다 겸손하네. 아, 정말 정말 촬영하면 안 난다.
아이, <laughs> 아이 뭐 하니까 되더라고요.
아, 와, 한이가 되는구나. 겸손하진 않은데 재수가 없다 약간 이거는.
하니까 하니까 되더라고요.
네. 빨리 가요. <laughs>
<laughs> 어, 다행이다.
전교 일 등이니까 뭐 문제 생겨도 다 할 수 있지.
그냥 저희 선생님 외우라는 거 외우고 하라는 거 하고.
예. 교과서에만 충실했구나.
그죠.
재수없다.
<laughs> 저 정보통신이요.
전공 뭔지 물어봐도 돼요? 아, 또 아이티 업계 차세대 선두주자 아닙니까 또.
아, 그 괜히 도전했다가
야, 씨. 전교 일 등이 아이티를 하면 어쩌라는 거야 이 대한민국은. 그만뒀다는 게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대한민국 수준의 아이티가 너무 성이 안 차서 회사 친 것 같아.
그 <laughs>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그쵸? 아, 그렇구나. 사실이구나.
아니 아니, 아, 장난이죠.
그 약간 이렇게 찍어보면은 사람을 그 심리를 알 수 있거든요. 영상 말하는 태도나 흐름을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 나는 파악이 되거든.
글쎄요.
나는 이렇게 마음속으로 보이니까는. 누구인가?
아, 겸, 겸손하지만 겸손하지 않은.
약간 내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걸 즐기는 것 같아. 그래서 일부러 또 사실을 공표하고 싶은 그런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.
<laughs> 나쁘진 않네요.
어, 네 글자 정리하면 재수없다.
<laughs>
내가 위에 가서 확인을, 사실을 취재하고 왔는데 아, 정말 재수없더라.
네.
겸손은 일도 없어 얘가.
일 등, 일 등 맞다고 하나요?
어, 맞대. 자요.
어, 감사합니다.
신문값은 안 받을게요.
<laughs>
차에서 하나 빼왔어요.
아유, 이 귀한 걸.
적재한 거기서. 본인 거잖아.
아, 하얀 차야?
응, 본인 차. 아, 그 과장님 차에서 빼온 걸 얘기한 거였어?
<laughs>
아, 너무한다 진짜. 어떻게 다른 사람 물건을 빼가지고 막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네.
아, 갈수록 진짜 정말 실망이 큽니다. 동유한테 물어봤는데 동유가 거기서 빼오라고 얘기해줘가지고 가졌어.
아, 네. 공유.
동유 왜 괜히 그런 걸 얘기해가지고 왜 자기 거 쓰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? 아, 정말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진심을 다 얘기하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저도 잘생겼으면 좋겠어요.
우리 뭐라고요?
저도 잘생겼으면 좋겠어요.
아, 또 저런 또 저런
여, 여자친구한테만 잘생겼다고 하지 뭐.
또 저런다 또. 아, 아 가끔은 좀 무례할 줄도 알아야지 사람이.
<laughs>
너무 겸손하지 마요. 알았어, 그만할게. 아, 내가 방금 지금 공유 찍고 왔는데 아, 지금 고무장갑 너무 빠르다고 자기가 지금 부담돼서 미안해 죽겠다고, 나 이제 안 되겠다고 선의 경쟁을 해야겠다고.
성능이
지금 막 부랴부랴 싸가지고 딴 데 이동하려는데 지금 왔네 저기. 아니 지금 남이 어떻게 하는지 찍고 가는 거예요 지금?
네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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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얘기 있었는데.
경쟁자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 찍으러 왔네 지금.
아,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
선의 경쟁 빨리 해야지.
이렇게 딱 보면서
나 아까 네가 자꾸 빼간디.
아, 아,
<laughs> 아, 이렇게 또 경쟁하나?
가져와 가져와 가져와.
아, 저도 가져왔는데 어디 갔지?
아,
아 내가 내가 까먹고 이거 예쁘게 동그랗게 말았는데 누가 훔쳐갔더라고.
아, 그거?
네가 가져왔지.
아, 저도 십오 밀리미터 가져왔는데 어디 갔지? 아, 잠깐만요. 근데 있을 거예요.
아 이렇게 하면서 또 경쟁자의 어, 재료를 또 빼가는구나. 아이 지금 자기 거 가져놓고 남의 거 쓰려고 지금 경쟁자 거 쓰려고 지금.
아, 있었어요?
아, 이 사람 인성 안 되겠네.
인성 문제 있어?
인성에 문제가 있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